야, 이게 참 곤란한데요? 야, 환자님이 날 또 이렇게 실망시키네. 야, 이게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곳입니다. 저는 수면과 찌의 높이가 맞아야 돼요. 간극이 생기면 생길수록 뭐라 그럴까요? 찌를 보는 그 흥미가 사라지는데요. 여기는 지금 높이가 2.5m 될 것 같아요. 수면과 높이 차이가. 그래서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온다니까. 안 나오면 진짜 이게 청태 봐라 이거. 이 아저씨 감 많이 떨어졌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제 기존의 스타일을 버리고 청태 좀 떠내고 이렇게 갓낚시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제가 뭐 말로는 갓낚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갓낚시 많이 안 해봤잖아요. 보통 이런 데 넘겨치잖아요. 넘겨치면 절대 안 된대요. 저 바닥도 안 찍어봤네? 아, 진짜 짧은 데구나. 여기서 하니까 뭐 2칸대, 2, 4칸대 이런 거 쓰지. 슬슬 하겠습니다. 슬슬. 더워요. 어? 수심 별로 안 깊은데? 물 뺐나 본데? 40cm 밖에 안 되는데? 수심 엄청 깊다 그랬는데? 저기 제일 가까운 데는 60, 50 이렇게 밖에 안 나오는데? 아, 거기서 나온다고? 어. 으차! 참, 이 장비라는 게 없으면은 힘들고 있으면 좋은데, 아, 짐은 점점 늘어나고. 아, 얼마나 좋아요? 이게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정도면 넣으면 될 것 같아. 야, 다 좋은데 너무 높아, 수면이랑. 오늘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냥 오름수위예요, 오름수위. 그래서 와봤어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렁이 오래 놔뒀거든요. 썩어서 구더기가. 야, 물 진짜 맑다. 물 진짜 맑아요. 야, 마셔도 되겠는데? 이것도 2,200원, 2,200원. 비싸요. 집사람한테 혼나는데. 제가 큰 건 못 잡아도 타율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유튜브 하기 전에는 진짜 한 3할 쳤나? 그러니까 10번 가면 한 3번 잡았어요. 근데 요즘엔 나름 잘 잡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은 못 써볼까? 오늘은 그래? 뽕 한번, 뽕, 그래. 뽕 한번 써보자. 저도 나름 은근히 디자인 신경 많이 씁니다. 이거 보십시오. 깔맞춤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참 월척 많이 했습니다 진짜. 지금 이제 안 들어가지네요 점점. 이 큰 붕어 망했습니다. 월척 안 들어갑니다. 낚시사랑 안 들어갑니다. 밴드 유튜브만 하는 것 같아요. 카페도 잘 안 하고. 이게 바닥에 깔리면서 색이 막 촥 하면서 애들이 눈깔 히득 히득 디비지면서 붕어들 달려들면 끝납니다. 이제 밑밥 좋고. 그래. 자, 저기 여기 이사대거든요. 환자 말이 맞았어요. 밑에서 치면 낚시를 할 수가 없다. 맞아요. 한 칸대 있어야 돼. 한 칸대. 한 칸대가 어디 있어요? 이게 청태가 문제야. 청태. 여보세요? 응? 아저씨 부르길 있어. 야, 환자 때문에 못 살겠어요. 영상통화를 했는데 저 구멍에 넣어야 된대요. 제가 진짜, 여러분, 제가 환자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입니까? 진짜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예? 아니, 영상으로 보고 영상통화를 했으면은 감사합니다 이러고 말아야지. 여기 넣어라 저기 넣어라. 제가 무슨 아바타도 아니고. 예? 이 사람이 이거 요즘에 너무 떼약볕에서 일을 많이 하더만 맛이 갔구만. 아, 여기 좋다. 여기서 나오면 또 난리 날 건데 또 뭐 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또. 저 이런 사람 아닌데. 저 진짜 남의 말 안 듣거든요. 근데 한 잔 낚시말 들어야 돼요. 카톡 사진이 날라왔어요. 여기 파라고. 참 자존심이 있지 내가. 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닙니다.
밤낚시 하셔야겠네요.
네.
많이 잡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래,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환자 소원 들어주자. 저기 한번 넣어보자. 안 나오기만 해봐. 1인을 위한 방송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환자한테 맞춰줄게요, 제가. 환자도 구독자니까. 자, 환자 만나서 제 인생 많이 바뀌었습니다. 3, 4 조금 짧아. 3, 4 아주 조금 짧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36, 36, 34, 34, 3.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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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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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 더 넣을까? 아주 나올 것 같은데. 또 저희가 또 저렇게 얘기하니까 또 사람이 또 솔깃하네요. 또. 환자, 여기 붕어 나오면 제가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사주려고요. 아, 녹조 아닌 게 행복합니다. 녹조 아닌 게. 자, 그래. 월척 한 마리에 스벅 한 잔씩 환자 약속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마름이 아주 적당히 분포된 그런 작은 중형지를 찾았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laughs> 소형인지 중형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제방권이에요. 그리고 무넘이기 때문에 조금만 나가면 수심 굉장히 깊어요. 환자님 지시사항이 1번 이 자리 꼭 앉아라, 2번 80에서 메다권 수심을 찾아라, 여기까지. 3번 저 구멍을 파라. 지시사항도 더럽게 많아요.
그래서 시키는 대로 다 일단 해봤습니다. 지금 완전 갓낚시예요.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원래 요 아무리 옹색해도 여기 앉아가지고 요렇게 낚시하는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2m 30 정도 지금 수면과의 차이가 있어서 이 바닥에 지금 발판이 있는데 거기 가면 한 칸대로 쳐야 할 만큼 급지에 완전히 갓낚시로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붕어 많이 잡았대요. 그래서 왔습니다. 브루길 벌써 4마리 잡았습니다. 해 지면서 잘 나온대요. 오늘 환자님 믿어보고요. 항상 부들만 고집하는 그런 고지식한 낚시가 아닌 마름부터 붕어만 나오면 어디든지 찾아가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저는 부들에서 낚시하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마름도 잘 나오거든요. 아휴, 고양이 배고프대요. 안 되겠다. 블루길이라도 잡자. 아휴, 배고프대요. 기다려. 두 마리 나왔네. 기다려, 아저씨가 블루길 잡아줄게. 믿지는 마라. 근데 최선을 다하는데 잘 안 돼. 아이고, 배고프지? 너네한테 줄 게 없어. 고양이 때문에 부르기를 잡아야겠어요. 또 이거 또 잡으려고 하면 안 잡혀 또. 맞다. 그래 그래. 어? 어떡하지? 이게 한방 틀어 그랬는데? 붕어네? 아, 붕어 주겠습니다. 응, 그래 그래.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아유, 뭐 붕어인데요. 아이, 그래, 쟤네들도 먹고 살아야죠. 자, 아휴, 물고 갔어요. 여기 누가 한방 터라 그랬어. 환자 스타벅스 커피는 점점 멀어져 간다. 노래가 떠오릅니다. 붕어네. 저렇게 작은 게 있네. 한방 터라는데. 참, 기술도 좋아하고 뭐. 잡아야죠. 잡아줘야죠. 지금 한 마리가 아니에요. 엄마랑 딸내미랑 왔는지 둘이에요. 이게 아니잖아. 붕어 같아요. 더, 더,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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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큰일 났다. 야. 근데 스타벅스 사이즈 안 됩니다. 환자 스타벅스 안 돼요. 약속은 지켜야 돼요. 월척은 안 돼요. 그렇지.
아, 이거 어떡하지? 환자 이래서 뜰채피라 그랬구나. 조심, 여기. 아, 이거 진짜 여기. 아, 뱀 없겠지? 어딨냐? 이야, 귀신 같은 인간이 하여튼. 오, 월척 되나? 오, 오, 좋아. 야, 이거 환자 스타벅스. 아이고, 씨. 아, 이게 뭐야, 이거. 어? 이거 스타벅스 한 잔 날아가게 생겼는데? 안 돼, 임마, 이건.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와, 씨. 큰일 났습니다. 30.3, 30.5 돼요. 스타벅스 한 잔. 아, 얘 자존심 구기네요, 또. 깊이 먹었어. 내 스타일이 아닌데, 이거. <laughs> 너무 크다. 잡아내지 않습니까? 야, 역시. 와, 나오네. 이 귀신 같은 환자. 야, 저 발밑에 나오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은 뭐 제가 환자 시키는 대로 한다고, 아, 저렇게 자존심이 없나 그렇게 시켰지만, 이래서 시키는 대로 합니다, 진짜. 여보세요.
네.
자존심 상하네.
왜요?
내가 아저씨 시키는 대로 해서 월척 잡는 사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아, 진짜 그 자리에서 월척이 입질 한번 봤는데 월척이네.
안 나왔어요? 잡았어요?
스벅 한 잔 당첨되셨습니다.
예?
스벅 한 잔.
아, 역시.
월척 한 마리당 스벅 한 잔.
이야, 건너편 파란 거?
거기, 아, 자존심 스크래치 납니다.
<laughs>
스크래치 진짜.
건너편 판겨? 거봐요. 거기 세 개 파라니까, 구멍.
하나밖에 안 팠어.
그러니까 세 개 파라니까. 그 나무 옆까지 딱 팠으면 좋았을걸.
야, 근데
가까이는.
가까이는, 아니, 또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응.
사장님, 6치 붕어가 나옵니다.
예.
한 방 털하면서.
진짜로?
지금 고양이한테 한 마리 줬어. 5치.
월충이라며요.
그러니까 5치 한 마리 잡고 고양이 밥 주고 건너편을 봤더니 입질이 벌써 다른 거야.
예. 예.
붕어, 우리 알잖아, 붕어 입질 다른 거.
그렇죠. 예. 묵직하지.
스물스물 올라와서 까니까 야, 딱 30.5네.
응.
그러니까 <laughs> 내가 그랬잖아.
아,
이 새끼들 이상하다고. 31이고, 그 다음 허리야.
그 다음 허리야?
중간이 없더라고, 병신들이.
<laughs> 아, 저는 솔직히 스타벅스 커피가 아까워서 한 29.8이나 됐으면 좋았을 건데 30.5더라고.
응. 네. 네.
아, 주둥이를 이쪽으로 밀었거든?
커봐요. 잘 나와. 예.
근데도 30.5야. 아,
아. <laughs> 그 앞에도 나올 거야, 발 앞에.
남자가 있잖아요. 뭐라 그럴까, 그 집념, 지조 뭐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무슨 뭐 붕어 나온다고 거기다 뭐 또 대를 또 추가로 설치한다든지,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중꺾마죠, 중꺾마. 요즘 유행하죠. 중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에요. 붕어 잡겠다고 이렇게 대 편성 바꾸고, 저는 굉장히 좀 비합리적이라고 봅니다. 한 대 더 넣겠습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나오는 데 넣어야지. 못 잡아봐요. 나만 손해지. 야, 수심이 낮아. 환자가 보면 놀릴 건데 자존심, 붕어 앞에서 자존심 따위는 사치입니다, 사치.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하, 있잖아요. 이 월척 한 마리가 사람을 행복하게 합니다. 정말 여유가 생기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근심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그렇지. 야, 여보세요? 어? 어, 왜? 응. 아, 이놈의 인간. 낚싯대 싼 거 올라왔다고 사고 싶다고. 아, 이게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제가요 낚시 좀 합니다. <laughs> 와, 붕어가 이만해. 봐봐요. 이런 빵 봤어요 여기? 못 봤죠? 한방터인데.
처음 봤어.
자, 이게 한방터라 그러지 말아요. 보자. 7치? 8치는 안 되고, 보자. 24cm, 8치, 8치. 응? 여기 한방터라 그러지 마요 이제. 알았죠?
반방터네.
응, 잠방터. 어! 야, 붕어였네 계속. 그럼 이거. 아, 이거 너무 쑥스러운데? 살인망 너무 큰데? 술 먹고 굴러떨어지면 답도 없겠어 이게. 여기 있잖아요? 물 먹어도 돼요. 내가 진짜. 저기 녹조물을 한번 봐야 돼. 어? 여기 수영도 칠 수 있어 나 지금.
회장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홈통이 좋은 게 보니까 거기가 좋은 거라고.
야, 나도 옥내림 2년 반 했는데 난 못하겠더라고.
네.
재미가 없어가지고. 나 낚시 접을 뻔했어요, 옥내림 하다가. 붕어 너무 쉽게 잡혀. 긴장감이 없어.
어.
그래서 접었잖아요. 그래서.
제 원래 채비는 잘못됐나 봐요.
왜요?
안 끌고 가고 찌가 다 올라와요. <laughs>
왔다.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여기 누가 한방터래? 누가 한방터래? <laughs> 야, 이 기술이 한방터에서 잡아내는 거? 요대만 나오네, 요대만. 붕어가 보세요. 예? 청해수사님 보세요. 이게 한방터 붕어예요? 자, 이제 한방터로 그러지 마요.
여러 방터.
응? 이게 한방터 붕어예요, 이게. 예쁘다. 들어가 있어. 오비! 이거 오늘 여기서 자빠진다 한번 내가. 뭐야? 어? 이게 내 건가? 이야, 이거 한방터랍니다 여기. 예? 현지 말도 믿을 게 안 돼요. 이게 플랜B입니다. 한방터에서 7시 잡아내는 몇 칸대야? 두 칸대. 이것도 길어. 이 끊어쳐야 돼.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앞으로 여기 잠방터로 지금 다시 바꿉니다. <laughs> 참, 마리수터 아닙니까 여기? 와, 아, 여기서 이렇게 치라 그랬구나. 인간이 누구 죽이려고. 이야, 찌가요 미친 듯이 그냥 움직였어요. 잠 못 자겠는데 이거. 어? 4잔 언제 나오는 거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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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이게 안 나왔어. 아, 이거 붕어인데. 어? 목줄이 어디 갔어?
목줄 터졌네. 아, 이거 진짜 여기 한방터. 아, 오늘 잠 못 자. 오늘 잠 안 잡니다. 얘네들 다 죽었. 진짜 목줄이, 와, 목줄이 나가버렸네. 또 간만에. 어디 갔어? 특수 목줄. 특수 목줄 다시 꺼내옵니다. 제가 항상 루틴이 있잖아요. 그대로 가는 게 좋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기 좀 장거리를 내려왔고 좀 멀리 내려왔습니다. 일이 잡혀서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졸음운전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자야죠 뭐. 붕어도 좋지만 건강과 생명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여기 진짜 4자 나온 한방터거든요. 한방터를 잔방터로 만드는 기적의 사나이가 접니다. 현지인 고개 짤래짤래 흔들고 갔습니다. 5치가 나오는 건 처음 봤대 여기서. 좀 아쉽지만 끊고 내일 새벽에 뵐게요. 아우, 잠을 못 잤어요? 제가 이런 타입이 아닌데 어저께 목줄 터진 붕어 때문에 그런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아, 이게 저도 고기 욕심이 있죠. 근데 진짜 자꾸 한방 털어가지고 뭐 그러다가 이제 멋진 입질 보고 목줄이 나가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커피를 마셔서 그런가? 아닌데? 하여튼 잠을 못 잤어요. 제가 원래 잘 자거든요. 정말 잘 자는데 와, 잠이 안 와. 그래서 뒤척뒤척거리다가 일어났는데 개운합니다 또. 참, 뭐 제가 원하던 자동방이라든가 뭐 사자가 걸려 있었다든가 이런 거는 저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옥수수로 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어? 어디 갔어 옥수수? 어? 어디 갔지? 어? 어저께 분명 썼는데? 이야, 고양이가 옥수수 먹나요? 옥수수 통이 떨어져 있어요. 그걸 다 먹었어요. 참 별일이 다 있구만. 아니, 아, 저 새끼. 어? 이거 뭐 이렇게 올라와? 오! 오! 와, 이야. 한방터 아닙니다. 한방터 아닙니다. <laughs> 한방터. 야. <laughs> 어? 안 되겠다. 들어가 있어. 전 참 대단한 놈인 것 같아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대단한 놈인 것 같아요. 어이! 진짜 오늘 또 몸개그 찍을 뻔했네. 야, 근데 이게 한방터라 그래서 살림망, 준비한 살림망에 비해서 너무 들어가 있는, 다시는 안 쓰겠습니다 저거. 야, 저걸 잡아내요. 한방터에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야, 빠졌다! 자동방인데. <laughs> 자동방인데 빠졌어요. 이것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커야 8치? 정말 간만에 정말 아쉬운 밤낚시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20분을 지나고 있거든요. 더 이상 기다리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 새벽장에 그래도 작아도 월척급은 하나 덜커덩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어저께 저에게 주어진 기회를 제가 다 써버린 것 같습니다. 원래 그 전에는 목줄을 많이 터트렸잖아요. 근데 지금 요즘에는 낚싯대를 이제 바꾸고 이제 챔질을 약간 변형을 시켜서 목줄 터짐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자정 넘어서 받은 입질은 너무 아쉬웠습니다. 여기가 지금 믿으시진 않으시겠지만 한방터래요. 그래가지고 이런 고기가 왜 있지 이런 <laughs> 동네 애기 붕어들 7치, 큰 건 8치 이런 붕어들은 지금 다 제가 잡아낸 것 같습니다. 이제 더 늦기 전에 저는 이제 철수를 해서 이제 올라가 봐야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이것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살림방이 부끄럽습니다. 다시는.
그거 가져가세요?
드시게요?
예.
예, 제가 드릴게요. 그럼요.
예.
<laughs> 봉투 가져오셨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얘가 이제 월척입니다. 저기 지역민 분이 오셔서 필요하시다 그래서 드리려고. 어여여여, 이거 다 드릴까요?
네.
네, 주세요. 제가 담아드릴게요. 이런 것도 다 드세요?
네.
예. <laughs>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붕어 집 방생하다가 농사 지시나 봐요, 근처에서. 네, 붕어 드시고 싶다 그래서 드렸습니다. <laughs> 뭐 어차피 붕어 낚시라는 게 수렵으로부터 저희가 시작이 된 거잖아요. 너무 좋아하시네요. <laughs> 이 녀석들 운이 없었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